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오늘의 사연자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작은 아시아 음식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마크 톰슨이라고 해요. 예전에는 경찰 일을 했어요. 그러다 어떤 사건을 계기로 제 인생이 바뀌었죠. 저는 어릴 적부터 정의롭고 덩치도 커서 부모님이 경찰을 권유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레 나는 커서 경찰이 돼야지 라는 생각을 했죠. 어릴 적부터 무엇이 되고 싶다 라는 자아에 대한 모험을 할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그저 부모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니 저에겐 무의식적으로 경찰이라는 직업이 세뇌되었죠. 고등학교 졸업 후 필기시험과 테스트를 준비해 1년의 시간이 흐른 후 경찰이 되었어요. 처음 경찰이 되었을 때는 명예로운 직업이니 자긍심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번화한 도시에서 정의에 대한 헌신, 미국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자 하는 신입 경찰관의 진심 어린 열망으로 가득 찬 상태였죠. 미국 시민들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싶었던 저의 포부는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범죄자들은 전 세계적으로 극악하다고 유명합니다. 경찰관으로 일하다 보니 총기 사건, 성관련 사건, 약과 관련된 사건 등등 정말 못 볼 꼴을 다 보면서 일합니다. 그리고 경찰관의 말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습니다. 저도 처음엔 범죄자들의 인권을 존중하며 말로 그들을 다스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제가 만만했는지 침을 뱉거나 욕을 하는 등 저에게 모멸감을 주었죠. 그렇게 1, 2년이 지나니 자연스레 저도 보통의 미국 경찰처럼 무섭게 변했어요. 저에게 주어진 총기나 전기 충격기를 아무렇지 않게 사용하게 되었고 반항하는 범죄자들에게는 무자비한 폭력으로 위협을 주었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에게 경찰은 항상 무섭고 피해야 할 존재로 여겨집니다. 저는 점점 괴물처럼 변해갔습니다. 항상 인상을 찡그리고 지나가는 무고한 시민들을 무섭게 쳐다보며 그리고 과잉 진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 폭력을 행사하는 그런 경찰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저의 태도가 완전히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한 어머니가 경찰서로 신고가 들어왔어요. 딸이 집에서 달아나 자꾸 반항하며 자신의 회유에 격한 반항을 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9명의 경찰관이 출동했습니다. 거기에 저도 포함이었고요. 경찰들이 나타나도 그 소녀의 저항은 계속되었습니다. 꺼지라고, 안 간다고, 날 제발 혼자 내버려둬 라고 소녀는 소리를 꽥꽥 질렀어요. 끝이 안 날 것 같은 대치가 계속되자 선배 경찰관이 소녀를 길바닥에 넘어뜨린 뒤 등 뒤로 수갑을 채웠습니다. 저는 조금 놀랐어요. 사실 과잉 진압은 보통 건장한 남성들에게 시행되거든요. 말리려고 했지만 주변 경찰관들이 피곤해 이 상황을 빨리 해결하고 싶었는지 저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했어요. 소녀가 순찰차를 타지 않으려고 끝까지 반항을 하며 대치가 오래되자 열이 단단히 오른 선배 경찰관이 얼굴에 최루가스를 뿌려 제압했습니다. 소녀의 비명이 동네가 떠나가라 오갔고 눈물 콧물을 다 뿜는 그 모습을 보니 저는 손발이 덜덜 떨렸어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무리 그래도 10살 소녀입니다. 죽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 선배 경찰관은 그럼 네가 제 앞에서 데려오든가 라며 무심한 태도를 보여줬어요. 저는 그날 제가 그토록 원했던 경찰에 대한 회의감이 몰아쳤습니다. 그 이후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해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언제 경찰이 되고 싶었지? 그저 덩치가 크다는 이유로 부모님이 권유해서 된 거 아닌가? 내가 좋아하는 건 뭐지? 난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거지? 고민의 굴레에서 쉽게 헤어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 미국 경찰의 무자비한 과잉진압 문화를 바꾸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윗선에선 공권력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며 저희 의견을 박살내었죠. 저희 노고가 헛수고가 된 것처럼 느껴지면서 저를 좌절시키고 낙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퇴사를 결심했어요. 경찰 일을 하며 정신병을 얻고 점점 바뀌는 제 자신이 혐오스러웠으니까요. 경찰서에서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쌓여있던 환멸의 감정을 떨쳐버릴 수 없었습니다. 권력을 남용하는 미국 경찰관들은 처벌받지 않고 때때로 윗선의 말 한마디로 모든 사건이 종결되니까요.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산으로 하이킹을 갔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며 예전의 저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했어요. 하지만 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깊게 알기 위해선 오랫동안 여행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동아시아로 여행 가기로 마음을 먹었죠. 어릴 적부터 동양의 문화에 관심이 많았었거든요. 처음에는 중국, 그 다음은 일본으로 갔습니다. 동양의 문화가 가득하고 사람들도 특색이 있어 꽤 매력이 있는 나라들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기대했던 현지인들과의 대화를 하고 마음을 공유하는 건 어려웠습니다. 우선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고, 일본은 개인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곳이었고, 중국은 좀 민족성이 맞지 않았습니다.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론 우악스러운 사람들이 많더군요. 그리고 마지막 여행지인 한국행 비행기를 타게 됐어요. 사실 중국과 일본에 대한 실망이 조금은 있어서 기대를 낮추고 오게 되었죠. 오래된 여행으로 누적된 피로감에 비행기에서는 내리 잠만 잤습니다. 그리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게 됐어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첫인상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캐리어를 찾으면서 주변 한국인들을 보니 각양각색의 패션과 개성으로 가득 찼었어요. 미국에선 보기 힘든 한국의 색깔이 가득한 환경에 있다는 것이 저를 매료시켰지요. 그리고 공항으로 가며 한국인 공항 직원에게 공항버스를 타는 곳이 어디냐고 물어봤는데 유창한 영어와 따뜻한 미소로 저에게 인사를 건넸고 도움을 주었어요. 사실 일본도 서비스 정신이 뛰어나긴 하지만 영어 발음이 알아듣기 힘들어 소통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저는 영어와 서비스 모두 뛰어난 한국인 직원의 환대와 친절함에 당황했습니다. 우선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숨을 돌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공항 내부에 있는 의자에 배낭 4-5개가 덩그러니 있는 거예요. 저는 처음에 너무 당황했습니다. 누가 그냥 두고 간 건가? 주인이 아닌 사람이 훔쳐가면 어쩌지? 그리고 미국에선 덩그러니 있는 가방이나 캐리어는 테러물로 간주해서 조사를 하거든요. 한참 동안 고민했습니다. 경찰 정신으로 가서 가방을 조사를 해야 하나, 아님 신고를 해야 하나. 고민 끝에 저는 공항 직원에게 가서 저 가방에 테러물이 있는지 조사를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직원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아마 가방 주인분들이 두고 어디를 잠시 갔나 봐요. 걱정 마세요. 이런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저는 직업의식이 없는 건가 싶어 그 한국인 직원에게 실망을 했어요. 그러다 10분 뒤에 교복을 입은 여자 학생들이 까르르 웃으며 그 의자로 다가갔어요. 자연스럽게 가방을 등에 메고는 장소를 이동하려는 모양이었어요. 물론 그 여자 학생들을 의심한 거는 아니지만 확실하게 하는 것이 좋아 가서 물어봤죠. 혹시 그 가방 주인이 당신들 것입니까? 훔치려는 것은 아니죠? 라고 영어로 물어보니 제 말을 듣고 모두 다 빵 터져서 웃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저희 책가방이에요. 그리고 화장실 갈 때 무거우니까 잠시 두고 간 거예요. 해맑은 미소와 유창한 영어로 대답하는 여자 학생의 말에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그래도 자신의 물건은 자신이 챙겨야 돼요. 이러다 누가 훔쳐가면 어쩌려 그래요. 충고도 덧붙였죠. 걱정 말아요. 여기는 한국이에요. 어떤 물건을 놓고 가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아요. 라고 말하며 떠났죠. 미국에서는 차에 물건을 두고 자리를 5분만 비워도 창을 깨고 물건을 훔쳐가거든요. 이런 일이 너무 많아서 도둑을 찾아주지도 않아요. 그저 물건 주인의 책임으로 간주하죠. 근데 한국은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어요. 너무 믿을 수 없어 여학생의 말을 농담이라 생각했죠. 그리고 공항버스를 타러 갔는데 아, 진짜 기절할 뻔했습니다. 공항버스 라인 앞에 캐리어들이 줄지어 있는 거예요. 미국이었으면 그냥 훔쳐간다고요. 알고 보니 캐리어로 줄을 맡아놓고 잠시 어디 다녀온 거예요. 한국인들은. 그렇게 한국은 정말 안전한 나라로 저에게 첫인상을 남겨주었습니다. 이후 저는 한국에서 완벽한 여행을 마무리하고 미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느꼈죠. 동아시아에서 먹었던 음식들이 나를 제일 행복하게 만들었다고. 그래서 저는 동아시아 요리를 공부해 현재 작은 아시아 식당을 하고 있어요. 비록 경찰 때보다는 벌이가 줄었지만 행복의 크기는 지금이 훨씬 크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신의 인생을 사세요.
마크 톰슨님, 지금 행복한 삶을 살고 계서 보기 좋습니다. 이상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